저기까지 아예 털고 왔어야 되네. 아, 가자 다시. 동떨어지 말. 저기서 이제 어 둘러서 둘러서 위쪽으로, 둘러서 둘러서 위쪽으로. 여기 진짜 싫네요. 맵이. 맵이 이렇게 그지 같죠? 아니 이거 함정도 많고 가시도 많고 이거 갑, 갑도티도 많고 이거. 아! <laughs> 이렇게 맞기도 하고. 연에 가시 있나? 가시가 있네요. 일단 어차피 위쪽으로 가야 되니까. 으아! 안돼, 가시에 맞으면 안돼. 가시에 맞으면 내 위치가 리셋된다고. 쭉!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서 위에 길. 위에 길이 있나? 위에 길. 넌 가, 이 새끼야. 넌 내 솔이 된다. 생긴 거 이상하게 생겨가지고. 와! 여기 안 와봤죠 이제. 앙. 너무 어려워. 헛, 탑, 하. 여기는 이 단 점프로도 못 가는 길이고. 이런. 일단 이거 가져갑시다. 솔. 와, 아이! 와! 건너가려는 그 타이밍에 저 새끼가! 아, 저 새끼란다. 죄송합니다. 어떻게 지나가라. 어떻게! 한 대 맞고 지나가라는 뜻이잖아. 대놓고. 죽어! 솔도 다 쓰고. 와, 와, 와. 쭉 올라가는 길. 아! 어. 제이씨! 예! 죽어, 빨리! 위로, 위로. 아이템 같은 거 생각하지 말자. 혹시나, 혹시나 아이템 있을까 하는 그 기대 때문에 계속 맞고 있네. 이거는 그냥 그 기대가 아니라 그냥 맞은 거. <laughs> 아씨, 너 언제 왔어, 너는 또 친구야.
위쪽까지 많이 오긴 왔는데. 너희 뭐냐? 가라! 가 임마 가. 못 오지? 바보들. 죽어 빨리. 이게 뭔 줄 알아? 이게 장풍이라는 거다. 많이 아파. 너희들을 위한 거야. 여기 또 길이 있네? 어?
Kalamado.
이건 또 무슨 소리래?
Kalamado. Melesone.
누구세요?
음, 네.
그것은 가면인가 아니면 생물의 얼굴인가? 할로우 네스트에선 해독하기 어려운 일이다.
멜레 멜레 멜레. 우, 세가카, 세가카.
얼굴을 다진다는 것, 얼굴을 가진다는 것, 뭐 정말 멋지니 우리 모두 축복.
갈락마. 갈락마도.
우리 중요치 않니?
아도.
뭔 가면 제작가.
음, 데스라. 예, 데스라, 우미스 카디나.
뭐, 뭐, 뭐라고 하시는 거지?
예, 멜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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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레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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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딸 치는 소리가, 아니, 아니, 그, 아니, 죄송합니다.
칼라마도.
<laughs> 아니, 내, 내가 지금 뭐라고 한 거야?
칼라마도. 멜레소네. 음, 멜레.
왜 있는 거지, 이분은?
음, 멜레, 멜레, 멜레. 우, 세가카, 세가카. 갈락마.
집에 가? 알았어, 집에 갈게.
오, 갈락마.
그래. 뭐, 저건, 이, 이 소리가. 와, 야, 야, 양옆에서. 아, 아프다. 저 찔걱찔걱거리는 소리 정말 듣기 싫군. 와. 뭐야, 여기는 가면 제작자 그의 땡인가? 여기는 뭐 막혀있네? 무슨 스테이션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이 해놓은 것 같은데. 돌무더기로 막혀있네요. 그럼 헛걸음했다는 소리잖아. 뭐 스폰은 스폰대로 다 돼 있을 텐데. 스폰대로 다 돼 있을 텐데 뭔 개소리야 이게. 하여튼 갑시다. 네, 아래로. 어떻게 안, 어떻게 안 맞았지? 오! 쭉. 와, 두 마리였어. 저기서 또 위쪽으로 가는 길이 두 개가 있네요. 아직. 벤치 찾고. 어, 너 싫어, 너 싫어. 집에 가. 지호를 많이 주는 것도 아닌데 저놈. 와? 안녕 친구야. 와, 너 간만에 본다. 간만에 본다? 너 아까 내가 구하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못 구했지.
이 쌍놈의 새끼들 왜 이렇게 빨라, 리커버리 속도가. 에? 이놈들 봐라. 왜 이렇게 많이 와. 아사. 오. 여기서 오른쪽으로. 야, 이거 김도 아저씨야 진짜 힘들게 하시겠네 여기. 그 아저씨는 나보다 훨씬 못하시는 분인데. 어, 여기 가시. 김도 아저씨 방송이 기대가 되네요. 난 이 부분 다 깼으니까 즐겁게 볼 수 있겠다. 위쪽으로. 일단 여기 안 와봤으니까. 아, 아이 미친! 어? C키가 고장을 나려, 고장이 나려 그러나? 근데 C키는 자주 쓸 일이 없는 키인데? 이거 지오주머니. 하, 안 먹어, 안 먹어. 더러워서 임마. 얼마 몇 푼 안 되는 거 그거 먹으려다가. 이게 맞네? 어썸하구만. 여기도 가는 길이 있네요. 여기는 분위기가 좀 다른데? 아무것도 없네요. 버섯? 아, 전사의 무덤이구나. 허, 동료 용사라. 여기에? 난 갈리엔이야. 할로우네스에서 제일 강한 전사지. 내 힘을 시험해보기에 이, 이 어마무시한 곳에 왔어. 너도 내 이유로, 나랑 같은 이유로 온 게 분명해. 한판 붙어볼까? 좋아! 체력 하나 까이고 시작하긴 하지만. 와, 이거 뭐야? 와, 와! 아, 아, 이거 몸통 박치기 안 되는구나. 아! 와! 아, 아, 큰일 났다. 와, 저 유도성이구나, 이제 보니까. 와. 와, 이거 어떻게 피해? 죽었다. 아. 아, 벤치도 없는데 여기 언제 다시 와? 아! 미친, 게다가 여기야? 아, 맞다. 거기 스테이션 근처에 벤치 없었지.
<laughs> 아, 정말. 아, 안식의 땅으로 가지마. 너무 슬프다. 일단 어차피 사천 소울도, 아, 사천 소울이란다 자꾸 미치겠네. <laughs> 사천 지오, 사천 지오가 아니지. 이천 지오 정도 모아 썼죠, 제가. 이천 지오 썼죠가 아니라 써서 이천 지오 정도 남았죠. 와우. 아, 저 의자만 안 부서져 있었어도. 와, 근데 진짜 악랄하네요, 여긴. 아니, 뭐 이거 벤치 표시도 없는 거 보니까 벤치 아예 없는 맵인데, 여기는. <laughs> 이게 왜 맞지? 아우, 점프 컨트롤이 진짜 어려운 맵이에요, 여기. 가자, 가자, 가자. 여기서 위로. 다행히 그렇게 멀지는 않은데. 아닌가, 그렇게 멀지 않은가? 꽤 먼 것 같은데. 아, 이게, 아, 미친! 뭐야, 이거 스폰 지점에 있으면 어떡해! 어째 게임이 점점 더럽고 치사해져 가요. 이럴 수가. 이거 영혼. 아, 미친. 갈라니까 저기 딱 서는 거 보소. 일로와. 일로와, 들어와. <laughs> 아이씨, 안 오는 거 봐. 이. 한번 쉬고. 미친, 대시 거리가, 대시 거리는 조정이 안 돼요. 와, 여기 진짜 너무 빡세다, 여기는. 강화템도 안 주고. 오지마. 점프! 오! 엘릴라 베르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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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야, 너 왜 있어, 여기? 엘릴라 베르네님께서도 싫다고, 아, 쉣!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엘릴라 베르네님께서도 싫어할 만한 맵이네요. 엘릴라 베르네님 같은 컨의 소, 미친, 여기가 아니었어. 그 와중에 잘못 왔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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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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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암 걸릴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 가야죠. 네, 내 지호가 기다리, 기다리고 있어. 아, 아, 벤치! 벤치 좀 만들어주세요, 여기. 아, 두 칸! 여기 애벌레 있던 곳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어떻게 다시 올라가? 이렇게 다시 올라가네? 수문장, 수문장! 와! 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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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나 그냥 갈래, 나 그냥 갈래! 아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! 미친, 여기 실거미 소굴인데? 잘못 왔다. 큰일 났네. 어떡하지? 어! 안 돼! 나 돈 잃는다! 와, 안 보여, 안 보여! 나 피 없다, 나 피 없다! 나 진짜 피 없어, 친구야. 봐줘, 봐줘, 봐줘! 제발 봐줘! 아, 후. 아래로, 아래로. 여기가 아니었어. 어썸한데요, 여기 정말, 이 맵이. 오우. 맵이 너무 어썸해요, 여기는. 어, 어, 손 아파. <laughs> 세상에나. 아까 제가 여기 가기 쉽다 그랬나요? 겁나 어렵네요. 더럽게 어렵네요. 그나마 가까워? 뭐가 그나마 가까워? 벤치 하나 없는데. 더러운 맵. 아니, 벤치가 있었는데 내가 못 찾은 건가, 단순히? 가까운 곳에 있는데 내가 못 찾은 건가? 벤치 있는 지역을? 아, 미친, 너무 왔잖아, 이번에 또. 여기서 위로. 그럼 이쯤인데?
그래, 이쯤이네. 와, 근데 이렇게 하고 진해님 잘못 보면은, 아, 진해님 잘못 보면은, 그 진해님 못 보면은 정말 화가 날 거야. 어, 여기가 아니네요. 여기네요, 여기. 아, 여기, 여기 아니네. 여기네요. <coughs> 와우, 어썸하게 어려운 거. 일단 내꺼 죽어. 다시 들어와. 아, 시작하자마자 한 대 맞고 시작을 합니다. 일단 나 빨리 너 위로 가 임마. 너 너무 낮, 낮게 오는 거 아니야? 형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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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와, 회복할 틈을 안 준다 얘는. 아, 미친. 회복하지 말걸 그냥. 이거 죽었다 이거는. 이건 어떻게든 죽는다 이거는. 패턴이 너무 어렵다 이거. 아, 다시 가야 돼. 한 번 더 해보고 안 되면은 방종하겠습니다. 와, 저 패턴을 쉴 타이밍도 없고 가까우면 말이라도 안 하는데 너무 멀어요. 그리고 에, 너무 멀어. 와, 너무 어렵다 진짜. 게임이 가는 것도 일이네. 보스 깨면 한 사천 원 정도 모이겠는데 이거 계속 죽다 보니까 몹이 계속 방해를 하고. 아, 진짜 이런 것 좀 안 뒀으면 좋겠다. 아, 아, 뭐야, 왜 또 있어? 어떻게 가라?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? 뭐야 이 초컷은. 아, 아래로 왔네 실수로.
여기 길이 아니었네. 저게 가시가, 가시에 맞으면 자기 위치가 좀 한참 멀리 리셋이 되는 것 같네요. 아! 넌 또 뭐야? 저 안 가? 맞게 가고 있는 건가? 여기 어디야? 아, 그냥 밑에 가는 길이 있나? 회복! 계속 가. 여기서 아마 밑으로 가는 길이, 그래, 밑으로 가야 되네. 여기 아닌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지. 여길 거야. 여기 여야만 해. 으아! 어. 죽어라! 벌레 같은 놈. 오! 라가나, 라그나로스님께서 날 지켜주실 거야. 위쪽으로. 위쪽, 위쪽 아니고. 지나가, 지나가. 무시. 여기서 지나왔죠. 여기네. 아, 몇 번을 가도 기억이 안 나네. 몇 번을 가도 몇 번을 가도 해봤자 지금이 세 번째긴 하지만. 여기. 그 와중에 또 위로 가는 길이 있다니. 아, 아프다. 여기! 여기일 거야. 여기. 내 거 찾으러 왔다. 회복 타이밍을 좀 봐야겠는데. 이천사백 원 모았네요. 벌써. 처음에 이거 피하고 시작. 와! 아, 들이박지 마! 쌍놈 새끼. 와! 아! 아! 와! 뭐니? 아, 뭐야. 그냥 들이받지 마! 쌍놈 새끼야. 어떻게 피하라고.
다시 가겠습니다. 와, 저 미친 거 아니에요? 아니, 어떻게 피하라고? 저렇게, 저렇게 촘촘히 날라오면은, 아니, 몸통 박치기로 다가 압박하고, 저그 동글뱅이, 동글뱅이 두 개 굴러오고, 큰 거 하나 굴러오고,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? 이런. 와, 거기, 그 두 마리 나오, 두 마리, 세 마리 분신돼서 나오는 애는 진짜 쉬운 애였구나. 맵이라도 좀 양심적으로 만들면은 좋았을 텐데. 맵도 그지 같아갖고. 여긴가? 예, 맡겨왔네요. 여기 진짜 개 싫네요. 어우. 오. 내려가서 수문장보다 내려가서 가, 마, 가. 가, 너, 너도 가, 마. 왜 와? 짜이, 짜이. 쾌속 충전을 껴야 되나? 쾌속 충전을 끼면은 조금 더 쉽게 깰 수 있을까요? 혹시? 여기 아니고 한 칸 더 가서 위로 이쯤. 와, 체력 일곱 칸이 일곱 칸으로 늘려놨기에 망정이지. 이거 늘려놨기에 망정이지. 늘려놔도 힘드네. 왜 저놈은 저기에 있는가? 그것이 알고 싶다. 저 그냥 무시하고 갈 수도 없고. 다시! 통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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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튕기는 거 조심. 튕기는 거. 각도를 잘 봐야 돼, 시아나. 와, 저 이상하게 튀네, 진짜. 뭐야, 이거! 어떻게 저렇게 튀어?
아, 뭐야, 이렇게. 와, 저 튀는 거 이해가 안 되네. 와, 미친 가속도 받다가 갑자기 멈추네? 지금! 아, 미친 몸통 박치기! 깼다! 어떻게 깼지? 아, 미친 듣기 안 했다. 아, 미안해. 아, 하지만 깼습니다. 와, <laughs> 미친 더럽게 어려운 거. 그냥 좁혀는 게 답이었네. 이건 뭐야? 맞아, 이거 먹는 거지 참. 근데 이걸 지금 줘서 뭐해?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. 벤치만 찾고 끝냅시다. 벤치가 있을까? 근데 저 위에? 미친 이 지역은 너무 쪼잔한데? 아, 근데 저 안 듣고 그냥 가는 게 좀 슬프네요. 저 얘기를 듣고 왔었어야 되는데, 흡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실수로 지금 그냥 흡수를 해버렸어요. 여기가 위쪽. 회복 두 번. 저 또 퇴 타는 애가 있네. 왔다 왔어. 이건 또 뭐니? 처음 보네. 공사 중단된 전차로? 뭐야 이거? 아, 미친 개깡구 씨발 새끼야. 아, 죄송합니다. 너무 화가 나서. <laughs> 진짜 월탱이가 없네 씨. 화야! 여기 어디야? 여기도 스테이션인가? 아, 아까 공사 중단된이라고 써있었지. 뭔가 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. 케이블카인가? 케이블카가 있긴 있네요. 아예! 허, 열받아. 아.
뭐가 있네 여기? 노면전차 탑승권. 근데 이거를 지금 필요가 있네 이게? 일단 전차 탑승권을 그거 쓸 수 있는 것 같은데, 그 케이블카 타는 거를. 근데 저게 의미가 있나 모르겠네요. 또 이제 어디 새로운 지역이 열리는 건가? 새로운 지역이 열리는 거려나? 또 새로운 지역이 열리면은 대체 플레이 타임이 얼마라는 거지 이 게임은? 오! 이쪽으로 또 가는 길이 있네요. 뭐 여기 어 갈 수 있네? 일단 이쪽으로 나왔는데 송구합니다 나의 왕이시여. 지을 수가 없어. 일단 지도갱신. 아, 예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이제 균사황후지 좀 위쪽으로 한번 가보고, 어, 마지막 보스가 여기 있는데 왕비의 정거장 위쪽에 있는 것 같-, 같거든요. 여기 녹색길에서 이렇게 가는 건가? 아니면 이렇게? 뭐 그런 걸 수도 있고, 음, 여기 길도 있고, 여기 보스 재도전도 해야 되고, 아우, 할 거 되게 많네요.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예, 여기까지 하고.